우리나라만 봐도 주식은 석 달 사이에 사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네, 부동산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예, 치솟고 있습니다. 뭐 돈만 있으면 규제가 뭐가 필요합니까? 대출도 필요 없고 내 돈 주고 사면 됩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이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이천이십 년 하반기가 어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이맘때마다 제가 여러분한테 재테크 전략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 해가 시작하면 그 연초 분위기 그리고 전략, 상반기가 되면 상반기 분위기 그리고 재테크 전략. 오늘은 이천이십 년 네, 하반기, 하반기 재테크 전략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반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상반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알고 넘어가야겠죠? 그게 다 연계가 되기 때문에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상반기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나요? 네, 상반기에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염병이 창궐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전염병 타개를 위해서 각국에서 돈을 풀어 넘쳐나는 유동성 자산이 생겼습니다. 우리나라만 봐도 주식은 석 달 사이에 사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네, 부동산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예, 치솟고 있습니다. 투자 타이밍을 놓친 사람도 뒤늦게 올라타고 있는 이 시점에서 하반기에는 어떤 전략을 짜야 할까요? 두 번째, 주식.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하반기에도 국내외 주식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유동성 장세가 당분간 지속된다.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언택트, 아이티, 반도체, 바이오. 다시 말씀드릴게요. 언택트, 아이티, 반도체, 바이오 네, 등의 관련주가 주도할 것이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이런 상반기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쭉 하반기까지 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반기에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눈을 넓혀야 합니다. 글로벌하게 요즘 주식 사고 파는 게 쉽기 때문에 글로벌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또 다른 건 어떨까요? 세 번째, 달러, 금. 달러는 하반기 들어서 지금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약세는 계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금은 어떨까요? 장기적으로 보면 금의 가격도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달러는 약간 약세이고 금은 약간 상승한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부동산.
각종 규제로 인해서 부동산은 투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공급을 늘려야 하는데 각종 규제로 인해서 대출도 안 되고 사고 파는 것도 허락받고 팔아야 되는 지역도 있고, 그래서 투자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금 여력이 있는 실수요자들은 종부세 부담을 느낀 법인 소유의 급매물, 네, 그런 게 이제 나오면 노려볼 만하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뭐 돈만 있으면 규제가 뭐가 필요합니까? 대출도 필요 없고 내 돈 주고 사면 됩니다. 결론! 역시 규제 상관없이 눈치 안 보고 싹쓸이하는 현금 부자가 최고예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항상 위기 때 급매물이나 기회가 오죠. 그래서 내가 현금이나 총알을 준비해서 위기 때 나의 부를 확 늘릴 준비를 해야 합니다. 네, 요즘 보면 이제 그런 거 많이 느끼는데 부동산만 봐도 이제 대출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현금 부자들이 싹쓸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지금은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때마다 여러분한테 뭐 상반기, 하반기, 이제 연초 되면은 그때 이제 재테크 방향 그런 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 네, 분위기를 말씀드리고 재테크 방향은 이렇게 갈 것이다, 그렇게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많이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